반구천 일원의 암각화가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신청 후보에 올랐다는 소식 앞서 보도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유산 등재에는 한 걸음 다가섰지만 남은 절차도 적지 않습니다.
이번 주 이슈인울산에서는 울산시 서대성 문화관광체육국장을 만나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세계유산 등재 사실 여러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이번에 반구대 암각화를 포함한 반구천 일원의 암각화가 세계유산 등재 신청 후보에 올랐다는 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예, 지난 이천십 년 세계유산 잠정 목록으로 선정되면서 세계유산 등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후 십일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에 우선 등재 목록으로 선정되었고, 이번에 문화재청 문화재위원회에서 등재 신청 후보로 선정되었습니다. 세계유산으로 등재되기 위해서는 국내 절차 네 단계와 국제 절차 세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요. 이번에는 국내 절차 중 세 번째 단계를 통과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계기로 반구천 일원의 암각화의 가치가 국내외적으로 더 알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국내 절차 한 단계가 더 남은 것인데 이 단계까지 어, 삼 수 만에 지금 성공을 한 거예요. 문화재위원회 통과를 했는데요. 지난해 오월, 십이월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때와 좀 어떤 차이점이 있었습니까?
예, 지난해 오월과 십이월에 문화재위원회에서 지적된 주요 사항들을 이번 심의회 때 수정 보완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산의 명칭과 구역을 수정하고 등재 기준과 비교 연구 부분도 보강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동안 유산을 보호하기 위해 시도했던 다양한 보존 대책들은 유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으로 관점을 전환하였습니다.
음.
네, 또 반구천 암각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세계유산에 등재되려면 국내적으로 또 국제적으로 준비 과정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절차가 남아 있을까요?
예, 본격적인 세계유산 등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올해 칠월 등재 신청 대상으로 최종 선정이 되면 내년 이월 유네스코 등재 신청서를 제출하고 국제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후 국제 심사와 현장 실사에서 통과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쯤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음, 예, 울산 시민 여러분들도 보도를 워낙에 지금까지 많이 보셨기 때문에 잘 아실 텐데 가장 중요한 게 반구대 암각화를 얼마나 확실하게 잘 보존할 것인가, 그 과제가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예.
앞으로 좀 어떻게 추진하실 생각이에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기 위해서는 유산을 어떻게 보존하고 보호할 것인가에 대한 종합적인 관리 대책과 계획을 제시해야 합니다. 사실 유산의 보존 보호에 영향을 주는 원인은 아주 다양합니다만 도시개발과 같은 인위적인 행위부터 집중호우나 지진, 화재와 같은 자연재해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위기로부터 유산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시와 중앙정부 그리고 유관기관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유산 등재 시기와 연계하여 우리 시에서는 맑은 물 확보 종합계획 용역을 추진 중에 있고, 중앙에서는 사연댐 수문 설치 적정성 여부 검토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서대성 울산시 문화관광체육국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